안녕하세요. 정성을 다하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앞에 구량 하천이 탁 하고 바로 앞에 전경이 보이는 전원주택 토지 삼천오백만 원의 오늘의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드론 영상은 전북 진안의 구량 하천의 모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원주 정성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드론 사진 영상 설명입니다. 지금 삼 차선 진입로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이 토지의 진입로 도로는 이쪽으로 돼 있습니다. 지목상 도로로 돼 있고요. 도로가 이렇게 맞닿아 있어서 건축 허가가 가능하신 토지고요. 동남방향입니다. 백팔십이 평, 백팔십이 평, 백팔십이 평 세 필지와 이백십이 평 마지막 필지 네 필지로 나눠서 분양을 하는 토지이고요. 매매가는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장 영상사진 설명입니다. 방금 드론사진 설명드렸다시피 진입로가 요렇게 돼 있고요. 이쪽을 도로 지분으로 드릴 겁니다. 백팔십이 평 세 필지와 이백십이 평 한 필지가 있고요. 전봇대는 저희가 세 개를 세워놨습니다. 이쪽은 동남방향이 되겠고요. 구량 하천은 이쪽으로 요렇게 흐르고 있고 이 앞에도 계곡물이 졸졸졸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꼭대기에는 매매가 되어서 주택 한 채를 건축 중에 있습니다. 동향면, 전라북도 동향면 능금리에 있는 토지 임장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선, 삼 차선 도로가 보이시죠? 표지판을 보시면 왼쪽으로 가면 안성, 오른쪽으로 가면 안천, 덕유산 아이씨가 바로 앞에 있는 오늘의 물건입니다. 전방에 전봇대 세 개가 보이시죠? 네, 거의 저희가 전봇대를 박아 놓은 거고요. 전기는 다 끌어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면 이렇게 보이시는 게 지금 도로고요. 오늘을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 요렇게 되겠습니다. 요런 토지, 네, 요렇게 생긴 토지고요. 현재 네 필지를 분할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백팔십 평이고요. 매매가는 필지당 삼천오백만 원에 분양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해드리는 거는 여기 도로 보이시죠? 포장해드릴 거고요. 지하수 관정 파드릴 겁니다. 배수시설 완료해드릴 거고요. 건축 허가는 매수하시는 분이 건축 허가는 내셔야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요게 바로 앞에, 물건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네, 이 덕유산부터 흐르는 맑은 계곡물이 요 바로 앞에 흘러서 개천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네, 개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집 한 채는 젖어 있고요. 네, 요 바로 앞에, 요 집 옆에, 그죠? 여기 집, 집 옆에 요 필지입니다. 예, 여기, 네, 요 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까 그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네, 그 계곡물이 요 물을 따라 하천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드론 영상 사진 설명을 드릴 때 이 하천의 설명도 같이 드렸죠? 예, 지금 그 하천을 가고 있는 현장 영상입니다. 네, 맑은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 네. 네, 물건지까지의 거리는 한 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물건지는 여기가, 요게 물건지가 되겠고요. 이렇게 쭉 오십 미터 오시다 보면 바로 앞에 이렇게 하천이 있어요. 네. 네, 그럼 다시 돌아가서 물건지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입구에 도착했고요. 물건지를 올라가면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첫 필지 경계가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네 필지가 나눠집니다.
네, 대략 경계선은 요 정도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앞까지 백팔십 평 정도 되고요. 매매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천오백만 원, 아주 저렴합니다. 건축허가 다 가능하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충분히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주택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네, 끝필지에 올라오면 이렇게 아랫모습이 보입니다. 아주 조용하고 살기 좋은 토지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위에서 보면 아까 그 하천이 저렇게 흐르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하천 흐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네. 요 바로 뒤에 필지는 지금 매매가 돼서요, 건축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자연석, 아주 고급 자연석을 갖다가 쌌습니다. 건축을 이제 바닥 공사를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되시면 건축 면적은 한 삼십오 평 정도 될 듯 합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위에서 내려다 보면 저렇게 하천이 보이시죠? 네. 네, 그러면 현장 영상 마치겠습니다.